선생님, 날이 추운데 여기는 어쩐 일이신가요?
여기 뭐 오랜만에 왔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엄태웅하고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서 지긋지긋하게 3년 동안 싸웠고, 법적 공방과 수많은 돈과 사람들의 여러 가지 허위사실을 믿음으로써 저에 대한 이미지가 나락에 가고, 사실 엄태웅하고 싸우면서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멘탈이 세다, 좋다, 뭐 이런 얘기 했었는데, 물론 지금까지 살아온 세월이 정말로 많은 풍파를 겪어왔기 때문에 멘탈이 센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저도 사람인지라 멘탈이 많이 가더라고요. 또 가족이고 나를 믿고 있는 사람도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 때문에 포기를 할 수가 없었어요. 사실 제가 2014년도 1월 달에 여기에 마포대교에 살자를 하려고 한번 왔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엄태웅하고 싸우고 한 달인가 딱 이맘때쯤 여기를 또 다시 한번 왔었어요. 2년 전에. 근데 14년도 11년 전에 여기서 살자를 하려고 왜 있었냐면, 제가 사업을 여러 가지 하다가 되게 잘 됐고 돈도 많이 벌었었고, 근데 좀 무리한 투자, 방치 이런 걸로 통해서 한 수억이라는 돈을 까먹은 적이 있었어요. 내 돈도 까먹고 남의 돈도 갖다 쓰기도 하고 정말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고, 그때 남은 돈이 1,000만 원밖에 없었던 시절에 여기 마포대교 올라와서 또 사람들이 고요하고 너무 좋더라고. 이곳이 죽을까 살까 이런 고민을 엄청 많이 했었고, 그때 1,000만 원밖에 없었던 그 보증금으로 논산 고향에 내려가서 조용히 농사나 지으면서 살까, 묵묵하게 그냥 나라는 유우성이라는 사람이 없어진 상태로 그냥 공장에서 살까 이런 고민을 엄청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마포대교 저 가운데에서 가보자, 그냥 가자, 그냥 이제 뭐 미련도 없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진짜 딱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서 뛰어내리면 나는 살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어렸을 때 우리가 뛰어놀던 곳이, 수영하고 놀던 곳이 저수지 이런 데서 놀던 게 있었고, 거기서 그 저수지 되게 큰 탑정 저수지를 건너면서 놀았던 시절이 있어서, 야, 이것 정도는 내가 헤엄쳐 나올 수 있겠다, 죽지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 다시 마음가짐을 해가지고 자리를 잡게 된 거죠. 서울에 여러 가지 이제 뭐 다시 사업을 번창해가지고 내 집도 마련하고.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이 원효대교하고 마포대교가 사람이 제일 아름답고 사람들이 제일 많이 살자는 곳이에요. 나는 이곳에서 많이 깨달았고 떨어진 사람들도 봤어요. 원효대교 떨어지려고 했던 사람도 살린 적도 있었고. 근데 제가 고향에서 진짜 단돈 3만 원 가지고 이 서울에 상경해가지고 이렇게 자리 잡고 남한테 사기를 치거나 남의 걸 뺏거나 뭐 범죄를 저지른 적이 없었는데, 유튜브를 하면서 엄태웅이 허위사실 유포하면서 많은 레카들이 저를 험담을 엄청 많이 했죠. 열 몇 명이라는 사람이 저를 험담을 했어요. 결론적인 거는 하나도 밝혀진 것도 없고, 그들의 조회수와 돈을 벌기 위한 그런 수작에 저는 먹잇감이 된 것 뿐이죠. 근데 3년 동안 이렇게 싸우면서 저는 그만두지 않았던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어요. 나에 대한 그런 허위사실, 절도, 그리고 투자 사기 여러 가지 있었죠. 그런 프레임이 내 모든 사람들, 내 가족과 내 아들이 그 프레임 속에 살아가는 모습이 저는 싫었어요. 그래서 3년 동안 미친 듯이 싸웠고 한 번도 굽히지 않고 지금까지 진실대로 살아와서 결국엔 정의가 승리를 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그 프레임을 이제 벗어난 것 같아가지고 추운데 이 마포대교에 왔어요. 그때 14년도에 죽으려고 했었던 그 감정을 다시 느껴보려고. 근데 허무하네요. 씁쓸하고 허탈하고, 과연 무엇을 위해서 싸웠나.
남들은 알아주지 않고 이렇게 지나갈 텐데 많은 사람들이 저를 응원했고 17만이라는 구독자분들이 저를 지켜줬고 아무도 이탈하지 않고 저를 응원해줬고 많은 사람들이 옆에서 유우성이라는 사람은 그렇지 않다는 걸 많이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잘 지켰다, 잘 버텼다 이라는 생각에 이곳에 왔습니다. 엄태웅이랑 싸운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어요. 내가 걔하고 컨텐츠도 다르고 결도 다르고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격투기가 쌈마이가 되는 게 너무 싫었고, 격투기를 1세대 때부터 지금까지 지켜온 나로서 많은 사람들이 떠나고 잊혀지고 했지만 저는 아직까지 남아있고, 이 격투기를 너무 사랑한 사람으로서 이 격투기가 너무 쌈마이 되는 게 싫어가지고 그냥 엄태웅이라는 그런 애를 혼내줄 수 있는 어른이 없어가지고 싸운 게 전부입니다. 근데 결국은 많은 사람들이 응원했고 많은 사람들이 진짜 옆에서 호응을 해줬죠. 그래서 얻은 건 하나예요. 정의는 살아있다. 진실은 아는데 오래 걸리지만 아는 순간 끝까지 갈 수 있다. 지금까지 유우성 인터뷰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삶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힘들었던 사람들, 뭐 살자를 생각했던 사람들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어떻게 되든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같이 함께 해주시면 제가 좋은 힘이 돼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유우성이 되도록 하겠습니다.